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일 LA온누리교회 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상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생명과 인권이 최우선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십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차지하라고 주신 그 땅에서 사람이 죽어 들판에 누워있는 것을 발견했는데 누가 죽였는지 알 수 없으면 너희 장로들과 재판관들이 나가서 그 시체와 가까이 있는 성들 간의 거리를 측정하라. 그리고 시체 가까이에 있는 그 성의 장로들은 아직 일해본 적 없고 멍에를 맨 적도 없는 암송아지를 가져다가 한 번도 갈지도 심지도 않은 시내가 흐르는 골짜기로 데려가서 그 골짜기에서 그 암송아지의 목을 부러뜨리라. 레위 자손들인 제사장들이 그리로 나아올 것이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로 여호와를 섬기게 하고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복주시려고 그들을 택하셨다. 모든 소송과 모든 분쟁이 그들의 말대로 판결될 것이다. 시체 가까이에 있는 그 성의 모든 장로들은 골짜기에서 목을 부러뜨린 그 암송아지 위에 손을 씻으며 이렇게 말하라. 우리 손들이 이 피를 흘리지 않았고 우리 눈들도 그 일을 보지 못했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구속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해 이 속죄하는 것을 받아주시고 주의 백성들에게 그 죄 없는 사람의 피에 관해 묻지 마소서. 그러면 너희가 스스로 그 죄 없는 피를 흘린 죄를 제거할 수 있을 것이다. 너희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옳은 일을 했으니 말이다. 내가 내 원수들과 싸우러 나갈 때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셔서 내가 그들을 포로로 잡게 되었는데 만약 그 포로들 가운데 아름다운 여인이 있는 것을 발견해 마음이 끌린다면 너는 그녀를 네 아내로 삼아도 된다. 그녀를 네 집으로 데려와 머리를 밀고 손톱을 깎으며 그녀가 잡혔을 때 입었던 옷을 벗게 하고 네 집에 살며 자기 부모를 위해 한 달 동안 애곡하고 나면 너는 그녀에게 들어가서 그 남편이 되고 그녀는 네 아내가 될 것이다. 그런데 네가 그녀를 기뻐하지 않으면 그녀가 원하는 대로 그녀를 가게 하고 결코 돈을 받고 그녀를 팔지 말라. 내가 그녀를 비천하게 했으니 그녀를 종으로 여기지 마라.
할렐루야. 오늘도 가정에서 영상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먼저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아멘.
오월 이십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생명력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넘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국의 역사를 생각할 때마다 가슴 아픈 부분들이 몇 곱이 있습니다. 칠십, 팔십 년대 한국 사회 내에 있었던 경제 성장과 민주화의 뒤안길에는 많은 사람의 죽음이 있었습니다. 그 결과로 이천 년도가 넘어오면서 연쇄살인 사건과 자살이라는 죽음의 그림자가 매일같이 보도되었습니다. 과거의 생명 경시 풍조가 이제 한국 사회 안에서 자살 일 위라는 쉽게 죽는 문화를 만들어 버린 것입니다. 아무도 이런 죽음에 대해서 책임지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죽음은 남의 책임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 모두의 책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것에 대해서 공동체 의식을 갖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지혜를 따라 세상을 치유해 가야 합니다. 이 세상의 아픔을 고칠 수 있는 힘은 오직 복음의 공동체 교회밖에는 없는 것이죠. 오늘은 생명과 인권에 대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차지하라고 주신 그 땅에서 사람이 죽어 들판에 누워 있는 것을 발견했는데 누가 죽였는지 알 수 없으면 너희 장로들과 재판관들이 나가서 그 시체와 가까이 있는 성들 간의 거리를 측정하라. 그리고 시체 가까이에 있는 그 성의 장로들은 아직 일해본 적 없고 멍에를 맨 적도 없는 암송아지를 가져다가 한 번도 갈지도 심지도 않은 시내가 흐르는 골짜기로 데려가서 그 골짜기에서 그 암송아지의 목을 부러뜨리라. 레위 자손들인 제사장들이 그리로 나아올 것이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로 여호와를 섬기게 하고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복주시려고 그들을 택하셨다. 모든 소송과 모든 분쟁이 그들의 말대로 판결될 것이다.
어느 날 이스라엘 땅에서 의문의 살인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런 사건을 내버려 두면 그 땅은 부정하게 되고 피해자 가족은 억울한 죽음으로 분노하게 되고 인근 주민들은 범인이 누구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두려움에 떨게 됩니다. 공동체 전체가 혼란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이때 하나님 주신 해결책은 피사체가 발견된 현장에서 가장 가까운 성읍이 책임을 지고 이 사건의 처리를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이때 성읍의 대표인 장로들이 나서서 아직 한 번도 멍에를 매지 않은 암송아지를 경작하지 않은 땅을 향해 흐르는 골짜기로 데려가서 목을 꺾습니다. 이것은 속죄의식으로 일 차적으로는 붙잡히지 않은 가해자가 받을 징계를 상징합니다. 그런데 이때 레위지파 제사장들이 암송아지의 목을 부러뜨리는데 반드시 입회하게 했습니다. 이것은 붙잡히지 않은 범인의 죄를 대속해주는 의미 또한 갖고 있습니다. 이처럼 범인을 알 수 없는 살인사건에 대해서 속죄의식을 행하도록 규정하신 것은 죄에 대한 경고와 함께 자칫하면 가볍게 여겨질 수도 있는 생명의 신성함에 대한 경외를 의미합니다. 결코 어떤 죽음도 무의미하지 않도록 취급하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이십니다. 속죄를 통해 징계와 대속, 치유를 함께 도모하는 것입니다. 죄는 개인뿐만 아니라 공동체가 함께 책임져야 합니다. 그래야 모두가 거룩해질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런 일들에 책임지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시체 가까이에 있는 그 성의 모든 장로들은 골짜기에서 목을 부러뜨린 그 암송아지 위에 손을 씻으며 이렇게 말하라. 우리 손들이 이 피를 흘리지 않았고 우리 눈들도 그 일을 보지 못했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구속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해 이 속죄하는 것을 받아주시고 주의 백성들에게 그 죄 없는 사람의 피에 관해 묻지 마소서. 그러면 너희가 스스로 그 죄 없는 피를 흘린 죄를 제거할 수 있을 것이다. 너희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옳은 일을 했으니 말이다.
이어서 시체 가까이에 있는 그 성의 모든 장로들은 목이 부러진 암송아지의 위에 손을 씻으며 자기 마을 사람이 이 사건을 저지르지도 않았고 살인 장면을 목격하지도 않았다고 맹세합니다. 그리고 속죄의 예식을 받아주시길 하나님께 기원합니다. 그러면 그 흘린 피가 죄사함을 받습니다.
사람이 죽든 말든 무책임하게 그냥 지나가지 말아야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화성연쇄 살인 사건을 다룬 살인의 추억이란 영화가 있습니다. 이 범인이 작년에 잡혔지요. 그런데 여러분, 그 제목처럼 살인은 결코 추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아주 기억도 고통스러운 기억으로 우리에게 남는 것이죠. 오늘날 개인주의가 심각해져서 자신에게 해가 끼치지 않는 한 아무도 불의한 사건이라 할지라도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 모습을 봅니다. 그러나 성경은 자신이 속한 사회에서 일어난 사건에 대해 책임을 공감하고 함께 처리할 것을 가르칩니다. 최근 들어 일어나고 있는 미국의 인종차별로 인한 총격 사건, 한국에 만연한 낙태, 그리고 산업재해 사망률 세계 일 위 등 이런 모든 일들에 우리는 결코 무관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이런 아픔의 치유에 교회와 성도가 함께 공동 책임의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용서와 회복, 치유를 기도하며 그런 아픔을 가진 사람들을 마음으로 품어내는 모습들이 필요합니다.
내가 내 원수들과 싸우러 나갈 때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셔서 내가 그들을 포로로 잡게 되었는데 만약 그 포로들 가운데 아름다운 여인이 있는 것을 발견해 마음이 끌린다면 너는 그녀를 네 아내로 삼아도 된다. 그녀를 네 집으로 데려와 머리를 밀고 손톱을 깎으며 그녀가 잡혔을 때 입었던 옷을 벗게 하고 네 집에 살며 자기 부모를 위해 한 달 동안 애곡하고 나면 너는 그녀에게 들어가서 그 남편이 되고 그녀는 네 아내가 될 것이다. 그런데 네가 그녀를 기뻐하지 않으면 그녀가 원하는 대로 그녀를 가게 하고 결코 돈을 받고 그녀를 팔지 말라. 네가 그녀를 비천하게 했으니 그녀를 종으로 여기지 마라.
하나님은 전쟁에서 져서 포로로 잡혀오게 된 여자 포로를 이스라엘 남자가 아내로 삼고자 할 때 거쳐야 될 절차에 대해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특히 여성의 인권이 비참할 정도로 무시되는 것을 봅니다. 포로로 잡혀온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할 수 있게 하신 것은 정말 최상의 대우였습니다. 여기서 일단 포로로 잡혀온 여인들은 가나안 여인들이 아니고 바로 다른 이방 여인들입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칠족 속에 해당되는 모든 사람들은 죽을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멀리에 있는 다른 이방 여인들의 경우에는 포로로 잡혀왔다 할지라도 먼저는 그 여인의 머리를 밀고 손톱을 깎고 포로의 옷을 벗고 한 달 동안 집에서 살게 합니다. 그리고 한 달의 애곡하는 기간을 갖게 하는데 자기 부모와 자기 민족을 떠날 결단을 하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남편과 결혼해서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 결단하고 살아갑니다.
짧지만 한 달의 기간 동안 그녀는 포로의 신분에서 이제 이스라엘 여인으로 새롭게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더 이상 포로로 잡혀온 이방 여인이 아니라 이스라엘 여인으로서의 지위를 누리게 되는 것이죠. 고대 전쟁사에서 패전국 여성들이 겪어야만 했던 말할 수 없는 수치와는 분명 다른 대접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일 살다가 같이 살던 남편이 그 여자를 더 이상 기뻐하지 않을 때는 그 여자는 이스라엘에 남든지 아니면 자기 고향에 돌아가든지 전적으로 그녀의 의지에 맡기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이스라엘 남편들은 결코 여인을 종처럼 돈으로 팔면 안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여자를 한때 아내로 삼았던 만큼 그 여인을 버림으로 욕보이고 마음에 깊은 상처를 줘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무력이 정당화되어지는 전쟁의 상황 속에서 신분을 비참하게 추락시키고 특별히 여성의 인권을 짓밟기 쉽지만 하나님은 이런 여성을 영혼을 가진 존재로 지켜보게 하셨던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모든 가정 속에 가정폭력이 그치고 여성의 지위를 하나님의 피조물로 인정하고 한 어머니로 한 딸로 섬길 수 있는 귀한 모습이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신명기 말씀을 날마다 묵상해 오면서 하나님이 주신 율법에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깊이 담겨 있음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 존중과 인권 존중을 깊이 배우게 됩니다. 이런 말씀의 법으로 우리의 삶 속에 있는 많은 문제들이 해석되고 갈등들이 풀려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간 영혼으로서의 사람들을 바라보고 생명을 존중하고 그 영혼의 가치를 존귀 여길 수 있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인권 존중의 시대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의 생명이 물질처럼 또 장기가 돈으로 팔리고 있는 이런 악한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 주신 생명의 귀중함을 알게 하여 주시고 인권을 존중하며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사람으로 대접받을 수 있는 그런 날들이 속히 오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도 어떤 사람의 외모를 바라보고 그 사람의 지위를 보고 그 사람의 피부 색깔을 봐 그의 민족을 바라보고 그 사람을 평가하지 않게 하시고 사람으로 대접하고 사람으로 섬길 수 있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